마케임도 들어올 거죠?
아, 들어갔습니다. 캐릭터부터 만들게요.
캐릭터 만드는 거
포트나이트.
없어요.
없어요.
어, 남자, 남캐 하나밖에 없나, 이거?
게임 들어올 거죠?
랜덤이에요.
나 랜덤이야?
친추 빨리 받으세요.
아, 들어갔습니다. 캐릭터 만들게요.
친추 빨리 받으세요.
할 때마다
포트나이트.
만드는 거 없어요.
랜덤 같은데? 내 판?
어, 할, 할 때마다 바뀌어 캐릭터가.
어, 남자, 남캐 하나밖에 없나, 이거?
한글도 되네. 랜덤이에요.
아, 한글도 돼?
야, 랜덤이야?
친추 빨리 받으세요.
아, 들어갔습니다.
한글 닉네임이
어.
캐릭터 만들게요.
되는데 이거 되지?
할 때마다 랜덤 같은데?
<laughs>
내 판?
아니, 나는 그 처음에 하, English 설정밖에 안 되길래.
대단. 이거 말하면 내 캐릭터 움직인다. 예.
야, solo squad match type 뭐지, 이거?
네, 친추 받으시라고요.
진짜 안 느낌
오른쪽 위에.
친추 받으시라고.
어, 어, 친추 어딨어?
<laughs>
아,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사람, 사람 대가리.
아, 프렌즈, 어, 보라돌이, 보라돌이님입니까?
예, 예, 예.
Accept. 아, 뭐 이렇게 영어가 많아, 이거. <laughs>
그 정도 해서 못하는 거 아니잖아요.
당연히 영어지.
왜 이렇게 영어가 많아? 게임하기 어렵게.
치, 그 초대 받, 초대 받으세요.
잠깐, 잠깐만요. Match type solo, 어, 스쿼드, 뭐, 뭐, 플레이 누르면 되는 거야? 초대 어딨어?
아니, 이렇게 초대, 초대 받으시라고요. <laughs>
Whisper, 아, 귓말 말고. 어디, 어디 들어가야 됩니까, 이거?
이거 아까 친추 받은 창 들어가 보면은 온라인 말고
아니, invite 있잖아.
아, 이마, invite 초대.
톱니가 더 있을 거예요.
오케이.
예.
조인 파티.
예.
아, 일단 해봅니다.
와우.
됐다.
대단히 힘드네.
레디.
레디, 레디 하세요. 레디 하세요.
아, 내, 내 캐릭터가 제일 간지나네. 수염 보소.
그거 게임 들어가면 또 달라요, 캐릭터.
아니, 게임 아까 해보니까 쏘는 게 어렵던데.
저 암돌이 육각 탁발.
어, 쓰는 거 어려워.
아, 근데 닉네임들이 다 다른 닉네임이네. 통일성이 없네. 누가 누구지?
아, 나 아이디로 만들어가지고 준영이 됐어.
<laughs>
아, 그렇게 웃긴 거야, 이게?
아, 탁발 이제 방송 녹화본에서 이제 본명 나갑니다. 본명.
빨리 닉네임 새로 파세요.
상관없어요.
아이디 새로 파세요.
아, 근데 왜 육각, 육각이 림토리야?
저 하이즈 닉네임이에요.
아, 아, 나 이게 원래 영어를 쓰려고 그랬는데 한국인 티 안 내려고. 아, 영어 마땅히 할 게 없더라고.
한국인이 한국어를 사랑해야지.
영어도 모르시면서.
<laughs>
<laughs> 내 이름 정도는 읽을 줄 알아요. 이거 왜 그러세요?
아니, 자기 이름 못 읽으면 그건 바보고.
어, 야, 나 친추 또 왔나? 치, 친추, 뭐, 친추, 뭐야.
<laughs> 무슨 소리.
뭐.
육각이 했겠지 뭐.
아, 저거, 출사 일이 왜 안 사라지지, 근데?
나 안 했어.
어,
예?
그 숫자 일은 암돌이 들어왔다는 뜻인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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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나 때려 죽이면 되냐? 잠깐, 나, 잠깐, 잠깐, 잠깐만요. 아, 배틀그라운드가 똑같네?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이거 옵션에서 나 감도 설정 좀 해야 되는데, 감도 설정 어떻게 해, 이거?
아직 시작 안 했어.
이에스씨 누르심, 아, 이에스씨 누르시면 오른쪽에 톱니바퀴 있죠?
오케이, 오케이. 손님 막 눌렀어.
그 게임, 게임 들어가면 제일 위에 마우스 그거 있어요.
아, mouse sensitivity. 오케이, 오케이.
그 뭐하러 읽으려고 해요.
<laughs> 아, 이거 드려야죠. 잠깐만, 그리고, 저, apply가 적용인가? 아니, 근데, 이- 맞나? 맞네. 백하고, 아, 너무 감도 너무 빠른 것 같은데? 감도 이십인데 지금?
아, 이거 줌, 줌 하는 게 적응이 안 된다.
이거, 야, 뭐, 야, 무슨 고-, 곡괭이 바꾸는데 무슨 주문해, 이거. 키 좀 알려주시죠.
저도 몰라요.
똑같아요.
더블유 에이 에스 디 똑같아요.
랩.
시프트 달리기고요. 컨트롤 안 끼고요.
아, 그렇지.
스페이스바 점, 점프고요. 나중에 템 먹는 거 E로 먹으시면 되고요.
아, 상호작용이, 수-, 상호작용이 이게 키보드 이 버튼이고, 마우스 좌클릭 공격 패턴이 하나밖에 없나?
예.
오른쪽 버튼 누르면 줌.
음, 줌. 나중에 총 먹으면 우클릭하면 줌 땡겨요.
근데 이거 시작을 언제 합니까?
이제 할 거예요, 좀 있으면. 이 초 남았네. 일 초.
어, 뭐야, 뭐야. <laughs> 배틀그라운드 완전 똑같네, 이거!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노래, 노래 나와요. 노래, 신명나는 노래 나옵니다.
노래 좀 들으면 돼요.
어디로 갈까요?
아, 이거, 어, 어, 누구, 이거
뭐가 있는지 알아야 가지.
여기 가보자.
운전수도 있습니까, 이거?
포레스트?
어디? 찍어봐.
오른쪽. 찍었어, 노란색.
아, 우리 팀플이구나. 저기, 저기 떨어지면서 이동할 수 있네, 우리 이거?
예.
저기로 가보자.
지금 떨어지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떨어집니다.
고? 고! 고!
이건 하늘, 하늘 보고 가, 가면 안 되던데?
노란색 좌표. 왜?
여기 애들 가는데?
하늘 보고 가면은, 어? 아니, 하늘 쳐다보고 가면
이거 바로 밑에 가자는 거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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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숲.
제자리에 서 있던데.
이거 빨리 떨어지는 법 없나?
론니. 아, 론니 어쩌고저쩌고.
전 다,
그냥 위에 노란 색깔 핑 찍혀 있죠, 마키님.
그냥 아,
아, 지켰어요. 어, 알아.
거기 마우스 대고 그냥 앞으로 꼭 누르세요.
저기 너무 멀어.
전, 아, 이것도 마을 찾아가야 되네.
<laughs>
이거 하늘 보면은 좀 늦게 떨어져.
근데 이거
근데 이거 뭐, 멀어도 가지긴 다 가지던데.
여기, 응?
자기장 엄청 빨리 와. 이거 엄청 빨리 해야 돼, 이 게임은.
여기 앞,
배틀그라운드 짝퉁이네. 전 탁발 따라갑니다.
나 그냥 앞에 떨어졌어. 자기장 빨리 온다 그래.
이거 체력 있나?
뭐야?
체력, 어, 체력 없네. 막 뛰어도 되네.
뭐, 이 밑에? 오케이.
탁발님. 낙대, 낙대 없습니까, 이거?
예?
낙댐 없어요.
낙댐 없던데?
Good. 저 캐리, 캐리 해주셔야죠, 캐리.
이건 차는 뭐야? 어,
이거 Alt 누르면서 못 가네.
어,
캐리 해주세요, 캐리.
Alt가
알트 그런 게 없어.
이거 부셔.
인벤토리야.
아, 인벤창이 Alt라고? 극혐이네.
I, I도 되고 Alt도 되고.
그게, 그런 게 없어.
저희 근데 벽 깨는 이유가 뭐, 뭡니까, 이거?
이거
이거 깨서 집을 지어야 돼.
태, 태키는 뭐지? 아, 지도구나. 다, 다 부수면 됩니까, 그러면?
정글이었구나. 어, 자, 재료를 먹어야 돼, 재료. 그,
응, 나무 재료 많이 먹어야 돼. 그냥 다 부수면 돼, 여기 있는 거.
뭐야, 그러면 상대가 만나면,
아, 근데 템이 없어. <laughs> 템이 없어.
이거 짓는 거 어떻게 하더라?
Q.
저거 Q 누르면은,
아, Q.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뭐, 상대가 만나면 곡괭이로 싸우는 건가?
아니, 템을 먹어야지.
아니요, 총 먹어야 돼, 파밍.
그냥 충 먹어야 돼요.
어, 총이다, 이거 총이다. 오케이, 총알도 따로 먹어야 되겠지? 무기 교체 어떻게 합니까?
예.
어, 숫자 이 번. 이거 무기 너무 늦게 교체된다.
이거 차 타는 게 없나 봐.
총을 먹고 때려 부수든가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먹었어, 먹었어. 여기 권총 하나 드실 분?
저요.
아, 이거 권총 아니다. 이거 먹, 빨리 와서 먹어.
네.
아, 이게 줌이 또 누르고 있어야 줌이네.
응. 이거 차 타고 싶은데.
네요.
이- 이거는 무게 제한이 없나?
계단이요.
이거 폭탄, 폭탄 어떻게 들지? 나 폭탄 먹었는데.
어.
감돌이 위에 계단이요.
차 안에 들어가. 예?
내 계단 지었어. <laughs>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장전 어떻게 합니까?
<laughs>
자, 자동으로 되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자기장 잘 봐야 되는데? 우리 가야 돼.
뭐야, 그럼 설아는 총알이 한 번에 한 발밖에 장전이 안 돼?
이건 팀 킬 안 되네?
어, 뭐야.
극혐이네.
나 밖으로 나와줬는데?
뭐야, 나도 나왔어. 밖에 날아가다가. <laughs> 가자, 가자.
우리 가야 돼. 뛰자.
어, 가자.
나 바, 이거, 폭탄 먹었어.
가면서 파밍해야겠다.
어디로 가야 돼? 아, 아, 이거는 흰색으로 뜨네, 또.
저기 맵 봐봐.
배그도 이거 뜨잖아.
아, 저렇게 라인 떠?
이거, 약간 이거 배그 어린이판인데.
어, 왼쪽에 사람. 저기 집 짓고 있다, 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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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케이, 확인, 확인.
옥상, 옥상.
어, 옥상 봤어.
확인, 확인.
두 명.
아, 근데 나 총 없는데?
어, 저,
나 봐, 이거, 그거 있어. 폭탄, 폭탄.
나 스나 있는데, 스나. 폭탄 어떻게 써?
어,
그냥 일, 이, 삼, 사 해서 하는 거 아니야?
폭탄이 안, 아, 폭탄이, 폭탄이 없어.
밑에 있잖아.
폭탄 먹어야죠.
먹었어, 나. 먹었는데 안 보여.
두 명, 일단 두 명, 나 두 명 봤어.
장전 돼 있겠죠, 그럼.
낙댐 있는데?
여기 있다. 아, 낙뎀 있어.
악대 있다고요?
낙댐, 어, 낙댐 있어요.
아, 그러면 벽타기로. 오케이.
여기, 여기 있다. 쏜다?
나 두 명 봤어.
어, 보이면 쏴.
옥상에 두 명 봤어.
난 총이 없어갖고. 나 쏘는데? 왜 날 쏘지?
어그로 끄세요, 어그로.
아, 밑에 애들이랑 싸우는 거구나.
아싸, 하나 짤.
육각 여기 집, 집 아래, 집 아래.
알죠.
어, 봤어.
육각정 오른쪽 집 아래.
봤어.
아, 이 새끼 왜 자세 숙이고 가는 거야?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어, 나이스.
붕대.
어디,
다 죽,
붕대.
어딨어?
죽은 거 같은데, 그냥, 그냥?
아니야, 위에, 위쪽에 또 있어, 적.
안 보이는데? 어디 쪽에 있죠?
얘 기절 안 하고 죽었어, 일단.
안,
이쪽 언덕 위에 또 저기 있던데? 아, 다 잡은 거구나. 야, 오, 야, 낙뎀, 낙뎀 많이 아픈데?
야, 육각 잘하네.
오빠 혼자 독식해요.
저는 벽타기로 내려가겠습니다. 벽을 타야.
아싸, 총 얻었다.
오빠 혼자
이것도 뭐,
이거 총 못 버리지.
독식해요.
어, 뭐야, 누구 왔어?
뭔 소리야?
어디서 쐈는데?
누가 썼어.
거기 나온다.
탁발 아니야, 방금 쏜 거?
아니야, 위에 있어, 위에,
나 안 썼어.
아!
위에.
스나다, 스나다.
위에. 아, 오케이.
어디 있어? 어디 쪽이야?
위에, 위에.
어, 나도 기절.
S, 에스이 옥상 위에.
옥상이야?
어, 옥상 위에. 아, 스나 한 방에, 한 방에 죽네, 스나?
아, 한 발씩밖에 못 쏘네, 스나.
개쎄네.
그러니까.
여기 옥상인가?
왼쪽. 왼쪽.
아, 와, 극혐이다. 개 잘하네, 저거. 야, 나 누웠어.
어디, 어디, 어디야?
내 총 어디 갔냐?
백오랑 백이십 도 사이 옥상이야.
배구랑 배우?
아니, 육각 바로 뒤에, 육각 뒤에.
바로 오른쪽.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니, 우리, 우리랑 다르잖아, 시점. 육각 바로 뒤에 옥상이야.
요거?
육각정 이 방향.
어.
이, 이거 한 대, 한 대 맞으니까 누워
아, 요거?
어.
다니는데, 어떻게 일어나지,
맨
그 앞에 빨간,
이거?
처음에 적 발견한 거.
아, 저기 있다.
빨간 건물.
봤어, 봤어.
얘 스나야.
아, 저기요, 저, 아, 저기요, 저기요.
마키님 죽인다. <laughs> 마키님 죽인다.
마키님 죽이네, 얘가? 아, 나도 죽네.
저기요, 아오. 저 치, 저 치료
나 먼저 죽였어.
난
좀요?
이거, 이건 헤, 이건 헤드샷 없나?
숨었다. 나는 숨었다.
얘 치료 어떻게 합니까?
있을걸?
헤드샷 있어. 헤드 있어.
아, 나 continue 눌러서 나와줬네.
아, 나 죽었어. Continue 누르면 나가지는 거야?
예.
뭐 어떻게 해야 돼? 기다려야 되는 거야?
얘 총, 얘, 얘 탁발 그거 먹으러 온다. 아, 나 죽였다.
야, 겁나 잘 쏴.
쟤 잘해.
어, 쟤 잘해.
나 이래.
점사로 쏴야 되나? 난사 쏘면 안 되나 보네.
맞아.
어, 하이즈보다 천천히 써야 되는 것 같은데?
엄청 천천히 쏴야 하던데?
근데 에임이 너무 넓어.
맞아.
어, 맞아.
아, 나 스나였는데. 아깝다.
뭐 이거 에임이 적응이 안 된다.
에임 바꾸는 게 없나? 인터뷰,
없는 거 같아.
Inverter view? 뭐 on하면 뭐지? 토글.
아니, 뭐, 우리 이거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되는 겁니까, 끝까지? <laughs>
나오세요. 끝났잖아요.
나오세요.
아, 지금, 지금 플레이 하고 있는 거 누구야, 화면?
저기요.
conti, continue 누르면은 나와지는데요.
아, 아. 나는 우리 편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레디 박을게요. <laughs> 이거 채팅 어떻게 치는가, 채팅? 채팅 못 치나, 이거?
엔터, 엔터.
엔더.
엔터 눌러보세요.
한글 써지나?
예.
아, 써지네.
써줘요.
아이, 극혐 게임이네, 이거.
<laughs> 한글 써지는데 극혐이라뇨.
아, 그게 아니라, 이 플레이가 너무 이상하잖아. 아니, 저기, 내 방에 시청자분들이 오셨는데 누구시지? 한번 봐봐야겠다. 뭐, 어떤 분이 오셨을까?
오한마.
옷이요.
비로, 비로부인인가?
옷.
방금 한 명 또 들어왔다 나가시네.
오한마.
엄마요.
감비맘, 이거 감비몬 감비야? 아니면 탁발님이야?
그 뭔 소리야?
감비몬인데 탁발입니까?
감비몬이라는 아이디가 보고 있는데 감비인가, 이거?
근데
그거 감비지 탁발이겠습니까?
감비겠지.
<laughs> 감비지 그러면.
감비, 감비는 이거 안 하나? 감비 빨리 들어와. 몰래,
못 들어와. 네 명 끝이야.
자리, 자리 없어요. 자리 없어요.
감비 몰래 훔쳐보지 말고.
감비 들어오면 마키님 나가야 돼.
싫은데요?
이것도 나중에 또 캐시템 저런 게 있나 보네. 닌자, 저런 거.
아, 이건 자동 달리기 없어?
감비, 감비님 어디 가셨대? 또 사라지셨네, 이분.
관심 주니까 나가잖아요.
지금 비로고인으로 보고 계신 분들 누구실까? 어?
오한마.
오하마 지금 피씨방에서 알바하실 때 아닌가요?
방송부.
폰으로 볼 수 있잖아요.
아, 이거 내가 줌이 감도가 빨라서 못 맞추나?
으, 으.
더 낮춰야 되나, 감도를?
아니야, 이게 에임이 너무 넓어. 못 맞추겠어.
에임이 너무 넓어. 그것도 맞아.
아, 이거 점프 자세 왜 이래, 이거? 어, 나 오늘 이번엔 역해네?
그거 판마다 캐릭터 달라요.
어디 한번 곡괭이를 때려볼까? 뭐야, 안 때려지네?
여기선 못 때려.
뭐야?
여기선 못 때려요.
야, 이거 얼굴이 거의 뭐 레고 수준인데 <laughs> 얼굴 왜 이렇게 만들어놨어, 여기서 게임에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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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laughs> 암돌이 어디 갔지?
어, 앉아서도 공격되네?
나, 나 여기 있는데?
어, 점프 공격도 되고. 오, 나쁘지 않아.
저 여기 있어요.
나쁘지 않아. 아, 이 새끼 머리, 머리 스타일 왜 이래, 이거. 뭐, 씨, 뭐, 야무치야?
등, 등 부수지 마시고요.
그 소리 웃기다.
우리 편한테 가겠습니다. 님들 저 혼자 버려, 버려두지 마세요.
뭐야, 이거?
누르고 있어봐.
<laughs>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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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지붕에 어떻게 올라갔냐, 저기 저 사람들.
<laughs>
야, 존, 존나 높이 점프 되네. 저거 어떻게, 어떻게 점프한 거야, 저거.
개웃기네, 저거. <laughs>
야, 이거 열기구, 저기 띄우고 있는 불, 존나 라이터 불같이 생기지 않냐?
<laughs>
무슨 유령불이야, 저거, 씨.
서로,
파란색이야. 저기 언제 떨어집니까? 리더님 정해주시죠.
어디로 가지?
다 똑같아 보이는데.
애들 개 많이 떨어지네.
그러니까. 호수 근처에 뭐 있을까?
우리 어디 갈 거야?
버스가 보여, 여기서?
호수 왼쪽으로 가자, 그럼.
이거 왜 핑, 핑 안, 핑 안 찍혀?
찍혔는, 찍혀.
저희도, 저희도 빨리 내려가야 돼요.
찍힌 거야.
나 안, 안 보이는데 내 눈엔 안 보여.
나 내렸어.
나도 내렸어.
나도. 수, 수직 하강합니다.
이번에는 암돌이 따라가야지.
<clears throat> 어, 벌써 떨어지는 애들 있어. 아씨, 망했다.
아, 아까 먼저, 먼저 내려, 처음 시작하자마자 내려야 돼.
어, 가운데로 가야지.
어, 여기 엄청 많이 오는데?
와, 엄청 많은데?
나 왼쪽으로 뺄게. 나 에스더블유로 뺐어.
나도 빼고 있어.
나도 빼는 중.
여기 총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어디로든 떨어진다.
야, 나 이 버스로 간다.
어, 무슨 상자 있다.
버스 세대 있는 데로 갈게.
그 막 노래 나오는 상자가 좋던데?
어, 나왔어. 아, 총 떨어졌어.
상자 중에 노래가 나오는 상자가 있어.
아, 총알만 나왔어.
어, 이거 먹었어. 노래 나오는 거.
어, 나 권총이랑 라플이랑 얻었어.
나 권총 먹었어.
계단.
총알을 더 못 먹는데?
내가 먹을.
아, 떨어졌어.
먹었어.
여기 권총, 권총이 있어.
어, 어떻게 맞춰야 돼, 애들을?
바로 옆에 저기 있어, 우리? 저기 있나? 싸우고 있습니까?
아무도 안 싸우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난 파밍할게요.
파밍할 게 없는데.
아니, 버스 때려 부수고 있어요.
<laughs> 재료 파네?
이 템 위치를 못 바꿔?
뭐, 못 바꾸던데?
어? 총알쪽이 아직도 있네? 저거 먹어야겠다.
아, 바뀐다.
이게 씨.
인벤토리 눌러서 바꿀 수 있잖아.
어, 인벤 눌러서.
Alt, Alt 누르면 인벤토리.
감도를 얼마큼 맞춰야 돼?
아니, 인벤창 여는 거 탭, 탭키로 못 바꾸나? 아이씨, 인벤창 여는 거 어렵네.
아, 바꿀 수 있어.
어, 자원이랑 보이는구나, 이렇게.
이건 샷건이야, 뭐야, 이거. 샷건이.
아, X가 드랍이구나, 떨구기. 오케이, 오케이.
아, 별도 있네.
저 위에 상자 있는데.
야, 공격, 공격키 고정이 되네, 이거?
어디?
올라간다.
어, 저 어떻게 올라가죠? 이 위에 있어야 유리할 것 같은데, 싸울 때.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이거?
내가 먹는다. 아, 열린 거다.
아까 맵 가운데 저기 있던데.
아, 내가 먹은 거구나.
다 먹은 거잖아. 사기당했다.
어, 저기 옥상, 옥상, 옥상.
<laughs> 사기당했다.
어디 옥상?
아니, 옥상 어떻게 올라, 옥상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옥상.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옥상에 적, 옥상에 적.
여기 계단 만들어놨잖아.
어디 옥상?
가운데, 가운데, 한가운데.
육각 어디 있어?
나 다른 데 있어.
아,
야, 계단 이거
뭐야?
저쪽에.
우리가 만든 거야?
예.
음, 예.
어떻게 만들었대?
아, 이건 삼백육십 도 볼 수가 없으니까.
이거 Q, Q 눌러서 만들 수 있다니까요.
슈?
예, 빨리 갑시다.
지금 그쪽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어, 쟤네 내려온다.
Q 눌러서
Build,
내려온다,
에프 일, 이, 삼.
edit, 물질 몰라, 아무튼 뭐, 씨.
내려온다.
어, 내려왔어. 얘 나 봤다.
쟤네,
못 봤나?
샷건.
이것도 총 들고 다녀야겠네. 총 드는 시간이 너무 길어.
응. 제 집.
안 맞아.
야, 우리 뒤에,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우리 뒤에?
나 쏜다. 앞에.
앞에야? 총알이 이렇게 나, 이상하게 각도가 이상하게 날라오는데? 안 보입니다. 저거 어디 있습니까?
가운데 집, 가운데. 홈 같은데.
하나야?
하나 보였어, 일단.
아니야, 거기 둘이야. 둘, 둘, 둘.
물로 빠졌다.
저기 계단 쪽에 하나.
어, 나도, 나도 하나, 하나 봤는데.
어, 여기 바로 앞에도 있다.
왜 안 맞냐?
한 대. 두 대.
잡았다.
죽었다.
어, 이거 안 맞아.
저 건너편, 건너편, 건너편.
아, 건너편에 하나 있어.
건너편에 집에 있다.
아, 저기 있다.
쟤네,
한 대.
일단 이 템들은 내가 먹는.
어제, 건, 계단 만드는 애.
계단 두 대, 세 대.
아, 저거 어떻게 맞춰?
그냥 얘, 그냥 막 쏘세요.
그냥 대충 쏘면 돼. 아파.
또 다른 데서 쏘는 거 아니야? 아니네.
Assault rifle. 펌프 shotgun.
이거, 야, 쟤네도 우리 쏜다. 오오오. 오오. 근데
아.
어,
맞추기가 힘드네, 이게.
어, 야, 에임이 극혐이야, 이거.
스나 있다. 얘네 어디 있어? 저기 있다.
안 보이는데, 이제?
저기.
집 안에 있나? 저 앞에? 정면에?
하나 다운.
다시.
나이스. 아까 쓰나 먹었어.
나 스나야. 쟤 구하러 간다.
저기 있다.
두 대.
완전,
수영, 수영해서 건너간다. 침투하자. 아,
몇 명,
여기 상자 있던데, 아까?
뭐야. 다, 저, 허벅지, 허벅지까지밖에 물이 안 오네. 당했다. 아, 존나 이거 습관적으로 Alt를 눌러.
나, 음. 그러면 Alt 누르면 멈추잖아.
어, 인벤토리 계속 습관적으로 눌러.
어, 멈춰.
얘네 다 안 잡았잖아.
어, 아직 있어.
암돌이 개돌 가네. 나도 개돌 가야지. 아, 나 라플 총알 없어. <laughs> 씨. 권총으로 싸워야 돼.
같이 가, 같이 감돌이.
피가 없는데, 나는. 붕대 어떻게 먹어?
얘네 자꾸, 그거 누르고 있으면.
위에서 내려온다.
네, 네.
암돌이 때린다.
뭐야.
아, 이거 나 떨어졌어. 얘 뭐야? 아, 여기 우리 팀이구나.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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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한, 아,
이거
하나 기절.
아, 위에 있어, 옥상.
잡아야 돼, 잡아야 돼.
하나 옥상.
잡았어. 얘네 그지야.
옥상에서 뭐 만들고 있어. 옥상에 있어, 옥상. 지붕 위.
아, 떨어졌어. 나도 반피야.
안 보이는데 이 새끼 어디 갔지?
아, 거즈 감는 거 있구나.
물러 떨어졌나? 안 보여.
옥상에 있대요.
옥상 먹었어, 걔가.
아니야, 나 지붕에 있는데 지금 없는데?
야, 아니, 뭐 소리가 계속 나는데? 뭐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뭘 만들고 있어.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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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나 총괄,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총괄. 나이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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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이스.
나,
와, 파밍하자. 아, 이거 막 템이 버려지는구나.
그거 어떻게 올라갔어요?
어.
버리는 거 어떻게 해?
C, X, X, X.
Alt, Alt 눌러서 버리는 거 아니야?
탭 눌러갖고 그냥 드래그해서 버려.
아.
X는, X도 템창이던.
붕대 어떻게 먹어?
에, 그, 붕대가, 먹어. 내가 붕대 줄게. 다.
이거 단축키 어떻게 바꾸지, 순서? 아, 이렇게 바꾸는구나. Alt키가 고정이 안 돼. 다, 이거
그거
왜 안 버려?
어떻게,
없어. 그런 거 없어.
왜 안 버려줘?
아, 이거 어떻게 옮기는 거야? 이거, 다, 이거, 위치 옮길 수 있는 것 같은데?
밖으로 버리면 돼.
어떻게 옮기지, 이거?
어, 된다.
오, 이 상자들도 뭐 먹는 거구나.
세 개네?
아, 붕대도 있네.
나, 나 두 개
나 붕대, 치료.
아이씨.
먹었어.
치료 중.
붕대 좀,
근데 우리 자기장 바로 옆에네?
붕대 좀 나눠주세요, 여러분.
아, 나 붕대 하나밖에 없어.
먹.
썼어.
총, 총알 많은 사람.
없어, 총알이 없어.
나도 총알이 별로 없는데.
샷건은 많아.
그, 지정 단축키 어떻게 바꾸는지 알아? 삼 번에 있는 거 이 번으로 옮기고 이런 거?
그거,
그거? 드래그 하면 된다니까?
아니, 아니, 아니. 키, 키를 어떻게 바꾸냐고. 그거 아까 톱니바퀴 거기서 바꾸면 돼.
아니, 마, 그거 말고, Alt키 눌러가지고 보면 이렇게 내가 갖고 있는 소지한 템들 보이잖아.
인풋으로. 그럼, 네.
아, 바꿔, 안 바꿔준다니까? 왜 안 바꿔주지?
아, 자기장이다.
아니, 옆.
아, 자기장.
아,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달려!
아파, 아파, 아파.
달려야 돼, 달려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에스이, 이로,
아깝다, 아깝다.
그냥 다 부수고 나가면 되는데?
이로, 이로 달려야 돼.
<laughs>
아, 맞다.
야, 우리 물 밖으로 나가야 돼, 물 밖으로.
조금만 나가면, 조금만 가면 돼.
아, 나 죽어.
조금만 가면 돼.
너무 느려.
어우, 나왔다.
이 분 남았어.
빨리 가야겠다. 나 한 대 맞으면 죽겠는데?
나도 반피 딱 오십이야, 나.
어, 너무 어려워, 근데.
뛰자, 뛰자, 뛰자. 어디로 가야 되지? 엄청 먼데? 그냥 무조건 뛰어야겠다.
음, 그냥 뛰어야 돼, 살려면.
나 왜 핑 안 찍히냐?
내가 찍었어.
아, 이게 총알이 여섯 발 있고 열두 발 있고 뭐야, 개그맨이네. <laughs>
그냥 파밍을 잘해야 되나봐, 초반에.
아, 뭐야. 단축키가 일, 이, 삼, 사가 넘어가면 G, Z, X로 넘어가는구나.
아, 이거 끼고, 있- 끼고 있는 총알은 못 빼나? 아, 씨.
총을 버리면 빠지지 않을까?
그런가? 한번 해봐야겠다. 아무튼 저기 가서 해야겠다. 아, 나 맞아.
어, 누가 쏘는데?
뒤에, 뒤에 적. 아, 나 죽, 나 죽었다.
뒤에 있어?
아, 뒤에 확인. 저 먹으러 오겠지?
그냥 하나, 하나야, 하나야. 나한테 개 뛰어온다.
안도리스 저 어딨어?
여기, 여기, 밑에.
이거 언덕 밑에. 언덕 바로 밑에 있어.
적은?
저건 나 뛰, 뛰어오고 있어.
거기 있겠지?
나무 뒤에 있어.
나무 뒤? 왼쪽 나무인가?
야, 빨간.
일단.
아,
와!
어, 얘 개핀데? 아, 나 총알 없어.
나이스.
아, 참, 어, 보셨습니까?
와, 쟤 잭팟이다.
보셨습니까? 아, 안 돌릴 거 말고 저거 먹어야겠다.
탁, 탁발이 잡았는데.
<laughs> 나도, 나.
살리는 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내 거에 총알, 총, 총알이 별로 없어. 내 거.
아니,
<laughs> 아, 총알
총은 많은.
이거 뭘 버리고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야, 이거 도대체?
하나도 없는데?
이게 좋은 총인가 봐.
무기 버리는 법 아시는 분?
내 거 먹어. 그거 한 발밖에 없어. 그거
무기 어떻게 버려?
한 발밖에 없어.
드래그해서, 드래그해서 버리세요.
그러면 내가 얼른 총알 먹어야지.
아, 휴지통에다가?
딱 이제 에픽 총알
이거 색깔 다른 총은 뭐야?
이게 좋은 거야.
보라색 저 총이 좋은 거 같은데? 빨리 저거 먹어.
아,
가자. 일단 가.
빨리 먹어 이거.
일단 가.
뭔진 모르지만 일단.
총 버려도 총알 안 버려지는 거 같아.
스카네?
어, 스카, 스카. 나도 처음 해보고 스카인 줄. 스카 맞는 거 같은데?
스카 아니야?
맞는 거 같은데?
스카지? 스카야, 스카.
응.
아니, 매그넘 권총 팔십 발이야.
<laughs>
권, 권총 부자요.
근데 한번 죽고 살아나니까 피가 더 많아진 것 같아.
<laughs> 어, 맞아.
아, 존나 자기장 존나 빠르네?
<laughs> 게임.
피가 더 많아졌어, 육각자.
어, 제발, 제발, 저, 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기장 오는데?
뭐야, 붕대, 붕대 있잖아.
없어.
나, 나 붕대 썼어, 나는.
아, 나 열세 개 있네.
아, 저기요, 저
어,
아!
죽을 것 같은데요?
누가, 누가, 누가 붕대 엄청 많이 먹었어.
<laughs> 지금 못 쳐, 뛰어야 돼.
어, 지금은 못 줘. <laughs> 달리,
마키님, 시프트 누르고 달리는 거 맞아?
어, 맞아.
아, 근데 자기장이 쪽, 자기장이랑 속도 똑같은 것 같은데?
야,
뛰는 거랑?
야, 근데 이거 낮은 자세로 달리냐, 나 계속?
아니야, 조금 더 빨라.
조금 빠르네.
앉아서 달리나 보네. <laughs>
아, 야, 앉기를 한번 다시 다 눌러야 일어나?
아, 당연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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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앉기키 띠, 떼면 다시 일어나자 되는 거 정상 아니야?
그거 옵션 설정해야 돼.
아, 이거 하이즈.
죽었다, 마켓님!
아, 극혐이네, 키.
아, 이거 옛날 하이즈처럼 다른 사람 걸 못 보네.
옵션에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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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옵션에 있는데.
어, 넘어왔나?
어?
넘어왔나?
아니, 컨트롤, 컨트롤로 기본적으로 돼 있어.
오케이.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눌렀다 뛰면 되는 거 있어.
붕대 좀 주세요.
아,
붕대 좀 주세요.
아, 앉는 키 고정이 어딨어. 말도 안 돼, 씨.
저기요. 먹고 나 좀 줘. <laughs> 나 없어.
뭐야, 이거 왜 버려져?
한 개씩 먹냐?
일 번 눌러서, 저 위에 짓고 있다. 얘 저기 있어. 적, 적, 적.
아, 아, 저기요.
적하게
저 버리지 마세요.
<laughs>
나.
버릴 수밖에 없는데?
네, 마키님 뭐 살, 뭐 살리러 못 가, 자기장 아니라서.
이 위에 있어. 얘네 이거 다리 짓고 있는데? <laughs>
어? 이거 못 올라가, 근데.
<laughs> 다리 찍는 거.
못 올라가.
지금 이에스씨,
여기, 여기 돌아가자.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이에스씨 누르면 나가지나, 게임? 지금?
아, 얘네 만들어서 가네, 아예.
Continue, continue 누르면 게임 나가죠.
얘네 거 타고 가야겠다.
옵션 좀 바꾸고 싶은데, 지금.
지금 옵션 못 바꿔요.
아, 무슨 미친 거.
아니면 그냥 나가, 나가서, 나가서 바꾸세요.
이미 건넌 것 같아.
아니야, 달리는 속도가 이상하게 느리더라고.
얘네 왜 이렇게, 이러고, 이렇게 지었냐? 지그재그로 지어놨어. 아, 이렇게밖에 못 짓겠구나.
나, 저기, 육각구 모니터 보고 싶은데, 육각구 보려면 어떻게 도, 전환시키는 거야?
어이구, 지어서 어디로 갔어? 내려가면 죽지 않아?
다른 사람 걸 못
아, 여기로 내려갔나
떨어지면
보는 것 같아.
보다.
죽을걸?
얘네 뛰어서 갔나 보다.
클릭하면 되나? 안 되네?
아,
아니, 아니, 다른 사람 모니터 보고 싶은데 왜 탁발 거밖에 안 보여?
우리도 가야 돼.
다른 사람 걸 못 보는 것 같은데, 이거 옛날 하이즈처럼.
아, 저기 짓고 있네.
아, 저기 있다.
저 깜빡깜빡거리는데. 이 방향.
가는데?
넘어갔다, 산.
아, 이거 쏘면 안 돼.
어, 이거 우리가 죽어.
짓고 있어, 한 명이 지금. 아닌가?
아, 나 근데 장총이 없어. 샷건밖에 없어. 우리 밑으로 돌아가야 되나?
아, 혹시 나와졌나?
응, 나가졌어.
아, 엔터 눌렀는데 나와지네? <clears throat> 개빡치네.
얘네 뒤를 쳐서 먹어야 되나? 폭탄 깐다, 얘네.
어, 싸우나 보다.
싸운다, 싸운다.
잠깐만, 같이 가.
어, 나 여기 있을게.
일- 일단 넘어가야겠다.
<laughs> 여기서 싸우나 보다.
아, 근데 총이 이거 이상한 거밖에 없어.
이 자식들.
여기 있다.
뒤치기. 어, 한 대 맞고, 한 대 맞고.
하나 기절? 뒤에 하나 내려갔어. 왼쪽, 왼쪽.